자, 질의하실 분은 소속과, 자, 소속과 그 이름을 좀 밝혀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자, 이쪽에 앞에 분 마이크 좀 드리세요.
네, 주간동아 최진열입니다.
네.
혹시 이제 이재명 대표와 티비 토론에서 만나게 된다면 좀 어떤 말을 하고 싶으신지 듣고 싶습니다.
네. 어, 법정에서는 제가 늘 어, 지금 현재 증인으로만 출석하기 때문에 어, 제가 말을 하려고 그러면 변호사가 네, 아니요로만 대답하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질문을 조금이라도 질문하려고 그러면 저보고 증인은 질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좀 성대모사가 좀 이상했나요? 네. 아무튼 예, 목소리가 좀 그러신 분입니다. 어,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었는데 제가 티비 토론에 나가면은 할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왜냐하면 겪은 일이 십여 년간 한둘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제 앞에서 제 눈을 똑바로 보고 어떻게 말하는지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예전에는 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저도 같이 노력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 약속을 빨리빨리 저버리는 것 같습니다. 예, 돌아서면 또 안면 인식 장애가 아니라 기억 인식 장애가 온 게 아닌가 의심스럽게조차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국민들한테 사과할 의지가 없는지, 그 다음에 진실로 본인을 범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낱낱이 한번 밝혀볼 생각입니다.
네, 법정에서 증인으로서 미처 하지 못할 말을 이제 방송 기자회견을 통해서 공식 밝히겠다는 의사를 주셨습니다. 자, 다음 분 또 누가, 예, 저 뒤에 계신 분.
국회뉴스 윤성호입니다.
네.
그 입당 과정에서 혹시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뭐 따로 연락이 왔던 건 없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아, 국민의힘 쪽에서 뭐 연락이 온 적 없습니다. 네. 네.
네, 뉴스의 이광훈 기자인데요. 어, 그 사석에서 그 하신 말씀 중에 한 십여 년을 가스라이팅 당하다가 벗어났다는 말을 좀 했는데 그 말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원래 이제 어떤 정당이나 혹은 어, 참모를 하게 되면 자기 스스로를 갖다가 어, 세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또한 어, 그 세뇌로 인해서 제가 너무 깊숙이 발을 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양심에 계속 찔려왔었습니다. 감옥에 있는 내내 어쩌면 감옥이 제일 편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바깥에 사회생활 하면서도 계속 그것이 양심의 가책으로 느껴왔고 그것이 저 또한 제가 책임져야 될 무게로 느껴왔습니다. 어저께 제가 고 김문기 씨 집에 갔다 왔습니다. 예, 부인분을 만나고 왔습니다. 삼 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가장을 잃어서 굉장히 어, 경제활동에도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네. 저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재명이 쪽에서 거기도 변호사를 보냈답니다. 참고인 신분에서 변호사가 갈 이유가 없습니다. 피의자로 부른 것도 아니고 참고인이 왜 변호사가 필요하겠습니까? 이 김문기 씨 왜 극단적 선택을 했을까? 저는 김문기 씨가 저한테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물어봤냐면 이제 좀 눈치가 이상하니까 자기한테 사실을 말해달라. 돕겠다. 무슨 일을 하시든 돕겠다. 저한테 오더를 내리실 수 있으면 말을 하십시오. 저 못 믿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김문기 씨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당신은 몰라도 되고 알 필요도 없고 그리고 당신은 할 일은 성남도시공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거다. 그리고 최선을 성남도시공사의 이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뛰는 것이 당신의 일이다 라고 제가 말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아무 내용도 몰랐습니다. 검찰이 불렀습니다. 그때 김만배 또는 이재명 쪽의 프레임이 저를 향하고 있었는 걸 저는 까맣게 모르고 있었을 때 그때 검찰이 몰아붙였답니다. 강하게 자백하라고. 유동규 오다 받아서 무슨 일 했냐고. 한 게 없잖아요. 본인은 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저는 제 일을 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변호사가 이랬답니다.
실무자가 제일 크게 다친다고. 당신 큰일 났다고. 그분이 변호사로부터 자기를 변호해 줄 줄 알고 온 사람으로부터 절망적인 말을 들었을 때, 아무것도 한 게 없는 사람이 그 말을 들었을 때 심적으로 어떤 고통이 왔겠습니까? 저쪽, 저쪽에 이재명이 볼 때는 가장 입을 안 여는 측근이 김문기로 보였을 겁니다. 그렇게 사지를 몰았어야 되는지. 저는 최선을 다해서 이번 선거 임할 겁니다.
자, 혹시 다음 분 누가 질문하실 분, 예, 여기, 예, 여기 기자분, 예.
더팩트 김세정입니다. 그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원희룡 전 장관이 뛰고 계시는데요.
네.
혹시 나중에 단일화도 염두에 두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정치는 생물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움직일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저는 제가 일 등 할 것입니다. 지금은 단일화를 생각할 때가 아니라 지금은 각자의 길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계양 주민들을 위해서 내가 포부를 밝히고 그 다음에 계양 주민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지 밝히고 선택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예, 다음 이쪽.
자, 엠비엔 유승호입니다. 이 이재명 대표가 이제 인천 계양을 뿐만 아니라 정, 본격적으로 총선 전국 들어가면은 전국 순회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자리에서 전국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뭐 같이 동행하면서 밝힐 의사도 있으신지 좀.
아니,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 저는 계양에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네.
자, 이제 한 두 분 정도만 질문 더 받겠습니다. 자, 질문하실 분. 네, 저 뒤에 계신 분.
예, 기독인 뉴스의 김성수 기자인데요. 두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어, 어쨌든 계양을 해서 나오셔서 일 등을 하신다고 지금은 밝히시면서 출마를 하셨는데, 어쨌든 지금 여론이나 여러 군데서 볼 때, 어, 삼자 구도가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지가 이제 첫 번째 관, 관건이고, 오 퍼센트를 획득하셔야만 또 토론에도 진출하시고, 어, 표도 더 얻으실 수 있는데, 어, 본인이 일 등을 할 수 있는 필승 공약이 있으면 한 가지 얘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유통일당에 입당을 하셨는데, 자유통일당은 좀 전에도 그 사회자가 얘기했지만, 어, 이승만 전 대통령, 건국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 기독교 입국론을 바탕으로 한 정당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본인은 어쨌든 정당에 입당을 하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각오를 하고서 입당을 하신지 그 배경을 좀 묻고 싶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지금 도덕적으로 굉장히 어, 국민들한테 실망감을 주고 있고, 이 도덕이 뭔지에 대해서도 조차도 지금 헷갈릴 정도로 에, 나라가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치의 화두는 어쩌면 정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기독당을 표방하고, 기독당을 표방하고, 그리고 거기에 기치 아래 모여있는 자유통일당, 극우라는 명칭으로 많이 평가되었지만 극우라는 말을 쓰려면 거기에 행동에 따르는 혁명을, 그러니까 말하자면 무력이 수반돼야 되는데 여기는 무력이 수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극우라는 말은 가짜 언어입니다. 예. 여기는 그냥 보수 정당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 음, 처음에 걸어왔던 길, 건국을 하고 걸어왔던 길, 그 길을 묵묵히 걸어와, 걸어가고자 하는 기독교인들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뤄낸 땀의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자유통일당이 앞으로 국민들한테 많은 어, 사랑을 받을 거라고, 진심을 얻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저 또한 진심은 통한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몇 퍼센트일지 모르지만 여기 계신 많은 기자분들이 아마 어, 삼자 토론회를 기대하실 겁니다. 그렇듯이 국민, 계양 주민 여러분들도 삼자 토론이 궁금해서라도 저한테 표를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자, 다음 분. 예, 이쪽, 오른쪽, 저쪽에 계신 분.
아, 아, 신동아 박세준입니다.
네.
그 다름이 아니라 아, 아까 보수정당으로 일단 출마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결국 보수정당 원희룡 대, 원희룡 전 장관과 그다음 대표님 양계 구도가 되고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올라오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됐을 때 보수정당 표가 분산돼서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해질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같은 보수를 표방하더라도 예, 분야가 서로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예, 분야가 서로 다르고, 그리고 어, 국민의힘에서 실망하신 분들도 어, 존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가, 이제 지금 민주당도 지금 이제 제삼 지대에서 지금 나올 거고, 뭐 삼 지대가 만들었는데 계양을 빠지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예, 정치 구도상. 만약에 삼 당을, 제삼 당을, 어, 제삼지대를 만들었는데 계양을 빼놓는다면 뭐 민주당 이준대를 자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민주당 당대표가 나오는 그곳에 가장 핵심적인 사람을 또 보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사자구도 펼쳐질 거고, 거기다가 또 옥중 출마를 또 노리시는 분이 계세요. 예, 그러니까 오자구도. 이렇게 되다 보면 그 삼자구도에 대해서 너무 어, 열심히 생각하지 않으셔도, 예, 그 부분은 자동이 깨질 거고, 그리고 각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실 겁니다. 정치 역학 구도로만 너무 설명되면, 예, 지역이 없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되고, 예, 지역을 위해서 있는 공약들이, 예, 살아 숨쉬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저는 제가 할 길을 묵묵히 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한 분만 이제 질문을 받고 오늘 질의응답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까? 답변을 너무 잘해서 질문할 게 없나 본데. 아, 예.
이러다가, 어, 예, 저기 나중에 토론회 안 오시는가 모르겠네요.
제.
<laughs>
저 한반도 방송의 전태석 기자입니다.
네. 네.
어, 지금 항간에 이제 계속 어, 이 부정선거 때문에 계속 이슈가 돼갖고 지금 뭐 여당 저 비대위원장도 어저께 저 언급하고 그런데 우리 유동규 우리 대표님 보시길래 후보님 보시기에 부정선거를 어떻게 보시는지 어, 마지막 제가 질문을 하는 겁니다.
네, 저는 뭐 제가 아는 부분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떠한 그 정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확인한 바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쉽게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어, 뭐 많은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한 의혹이 있다면 당연히 국민들의 의혹을 해소하는 차원에서도 그러면 공정하게 하는 선거는 도대체 어떤 선거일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공론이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마땅히, 예, 선거는 치루어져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의에 대한 구현, 이것이 앞으로의 화두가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정의의, 민주국가에서 가장 정의의 기본은 선거입니다. 그 선거가 투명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민주라는 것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투명한 경쟁이 있는 그 선거를 치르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음, 저희 당 차원에서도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같이 협력해가지고 이 부분을 논의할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질의응답은 이것으로 마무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